등비급수 시그마 에이엔이 수렴한다. 그럼 시그마 에이엔도 수렴한다. 맞나? 등비수열의 합의 극한이 수렴하면 짝수 번째 합의 극한 당연히 수렴하지. 두 번째, 등비급수 에이엔이 시그마 에이엔이 뭐 한다? 발산한다. 맞나? 발산한다는 말은 뭐고? 공비가 마이너스가 일 사이 없다 이 말이지. 다른 R 제곱은 아, 당연히 마이너스가 일 사이 있겠나 없겠나? R 제곱하면 없겠지. 이거 맞다 틀렸다? 맞다. 어, 발산이면 발산이다. 디귿 에이엔이 뭐 한다? 수렴한다 말이지. 에이엔이 수렴하면 시그마 에이엔 더하기 이분의 일도 수렴한다. 수렴하니? 아, 생각을 해봐. 마지막에 적히는 거는 에이엔에서 A, 에이엔의 극한에서 이분의 일 더한 거야. 마지막은 영은 아니지. 무조건 이분의 일 더했는 거지. 아, 계속 더하면 계속 커지겠지. 뭘 수렴이야 발산이지. 뒤가서 고민할 필요도 없는 거다, 맞지?